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소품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건 늘 만들었던 것이요. 전에도 만들었던 건데 자꾸만 이제 이렇게 해봐야 되겠지요. 이게 아주 평범한 나무인데요. 예, 이런 나무도 이제 분재로 만들 기회가 있으면 만드셔야 되겠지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이 떡잎이 많습니다. 이렇게 묵은 잎은요. 이렇게 묵은 잎을 다 뽑아내고요. 끝에만 이렇게 남겨 놓습니다. 왜 그 단엽이라는 거 할 때는 항상 이렇게 잎을 뽑아주죠. 어차피 내년 봄 6월 달에 단엽을 하게 되니까 이렇게 미리 잎을 뽑아 두면 좋습니다. 어차피 철사도 또 요 감아야 될 부분에 나무 잎이 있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잎 뽑기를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 잎 뽑기는 6월 달에 단엽을 하지만은 잎 뽑는 이 자체는 겨울에 하셔도 되고요. 순자르기 작업할 때 가서 같이 동시에 해도 됩니다. 아무 때나 이 잎 뽑기는 해 두셔도 좋고요. 이제 그때쯤 가서는 저희가 일손이 바쁘니까 미리 이렇게 잎 뽑기 해두기도 합니다. 그 밭에 많이 있는 나무는 미리 해야 되겠지요, 봄에. 그렇지 않으면 6월 25일쯤 돼서 그거 하려면은 많이 덥습니다. 그때만 가도. 그래, 요 순 자르기 작업, 단엽하는 작업은 금방 하지만은 요 잎 뽑기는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요. 봄에 4월이나 5월달 그때 미리 해두는 게 좋습니다. 덥지 않을 때요. 예, 요새는 늘 큰 것만 제가 만드는 거를 영상에 올렸는데요. 예, 늘 같은 것만 또 하기도 그렇고 오늘은 이렇게 작은 걸 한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잎을 다 뽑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잎을 다 뽑아 놓고 작업을 할까도 했지만은, 예, 이렇게 잎 뽑는 것도 보셔야 되겠죠. 예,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막상 하려면 또 망설여지니까요. 예, 이렇게 잎을 다 뽑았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요걸 철사를 감아야 되겠죠. 이 밑에 가지는 좀 잘라 버릴까요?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요 굵은 철사를 먼저 감습니다.
빳빳하죠. 겨울에는 좀 빳빳해집니다, 나무가. 이 밑에서부터 이렇게 이 철사와 철사의 간격이 너무 멀어도 안 되고요. 너무 가까우면 이제 용수철처럼 되죠. 그게 너무 가까워도 안 되겠습니다. 적당히 그냥 감으시면 되겠고요. 예, 그 한 번 감아도 휘어지지를 않습니다. 예, 그 한 번을 더 감겠습니다. 요거는 군 생활을 1년 한 거기 때문에 뿌리가 꽉 쩔었습니다, 벌써. 네, 이렇게 굵은 철사를 감았고요. 요 위에 가지를 이제 감겠습니다. 이거 오는가? 80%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해서 잠시 쉬었다가 다시 이제 찍는 겁니다. 그 영상만 이렇게 찍으려고 하면은 사람들이 와가지고요. 이제 그러면은 카메라를 잠시 멈춰 놨다가 이제 가고 난 다음에 다시 이렇게 시작을 하고 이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철사를 하나하나 이렇게 다 감아야 되고요. 한 개라도 안 감으면 안 됩니다. 요 눈마다 가지마다 다 감아야 되죠. 예, 요거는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기 때문에 잔철사 감는 것까지 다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잔철사 감는 건 저 큰 나무나 이렇게 적은 이 소품 나무나 똑같습니다. 이거는 뭐 배우고 보실 것도 없죠. 그래서 큰 나무를 감을 때는 제가 항상 작은 철사 감을 때는 영상을 잠시 멈추고 이제 이렇게 했는데요. 오늘은 요거 금방 감습니다. 금방 감기 때문에 그냥 잔철사 감는 모습까지 다 영상에 올리고요. 오늘도 오신 분, 어떤 분이 나무에 대해서 꽤 아시는 분인데도 겨울에도 물 주느냐고 이렇게 질문들을 자꾸만 하시는데요. 그 나무 다 죽일 분들이죠. 그런 분들은 겨울에도 절대로 물 마르면 안 됩니다. 꽁꽁 얼어서는 안 죽겠지만은 물 말르면 다 죽기 때문에요. 절대로 물을 말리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매일 안 주셔도 되는데 또 매일 주신다는 분이 계셔서요. 여름에는 하루에 한번 꼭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겨울철 돼 가지고는 매일 주실 필요가 없지요. 겨울에는 한 두시는 장소에 따라 다 틀립니다. 겨울에 며칠에 한 번씩 물 줘야 되느냐고 이런 질문 하시면 안 되겠지요. 두시는 장소에 따라서 이제 틀리기 때문에 그렇지요.
그 방을 뜨겁게 거실에 두시는 분들은 방 온도에 따라 틀리겠고요. 이제 밖에 두시는 분들은 이제 눈이나 비가 자꾸만 온다든가 하면은 그럴 때는 물을 안 주셔도 되겠고요. 이제 비도 안 오고 눈도 안 오고 며칠 가물게 되면은 꼭 물을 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며칠에 한 번씩 줘야 되느냐는 말이 안 되고요. 요 밑에 흙 자체가 말랐을 때 줘야 됩니다. 말랐을 때 주면 안 되지요. 이미 늦는 거죠. 마르기 전에 미리 미리 물을 주셔야 됩니다. 마를 때까지 기다리면 안 됩니다. 제가 말씀을 잘못 이제 들으실 수도 있겠는데요. 마른다면 이미 나무가 죽는 상태니까 말랐을 때 물을 주시면 절대 안 됩니다. 마르기 전에 주셔야죠. 다 감았습니다. 잔철사가 다 감아졌고요. 그러면 이제 일단 키를 이렇게 낮춥니다. 키가 좀 큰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키가 짝달막해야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데요. 예, 적당히 이제 하면 되겠죠.
예, 이 정도로 키를 낮추겠습니다. 카메라를 조금 낮추고요. 예, 이렇게 키를 <clears throat> 낮췄습니다. 더 낮춰도 되는데요. 너무나 또 키가 짧아도 이제 안 되었고요. 알맞게 이렇게 합니다. 예, 역시 이렇게 키를 가지런히 맞춰주지요. 긴 가지는 제껴놓고요. 짧은 가지부터 이렇게 먼저 세워주게 됩니다. 긴 가지는 많이 내렸다가 올릴 수도 있는데요. 짧은 가지는 높이 올릴 수가 없기 때문에 세우는 건 짧은 가지에서부터 세워줍니다. 예, 이렇게 옆으로 조금씩 곡을 주고요. 이렇게 똑같이 세워줍니다. 이제 자생하는 소나무들 키우면 다 요 정도로 사이즈가 되겠지요. 키우시면은 첫 해는 만들지 마시고 이제 위에 순을 많이 잘라 버린 다음에 가지 몇 개 두지 않고 심어 가지고 1년 키운 다음에 가을 철새부터 만들면 되겠습니다. 이제 요즘에 키우시면은요, 금년 가을 되면은 이제 만드실 수가 있겠습니다.
가을에 만들면 내년 봄에는 이뻐지죠. 내년 6월 달에 단엽을 하게 되면 이제 완전한 물건이 될 겁니다. 소품이지만 분재가 되는 거죠. 별로 그렇게 마음에 들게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거의 다 됐네요. 예, 이렇게 만들어졌네요. 별 모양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년 6월 달에 눈마다 다 단엽을 하게 되면은 이 공간 자체가 하나도 없어지겠지요. 예, 이런 건 좀 단엽을 늦게 하시면 좋습니다. 늦게 해서 잎이 짧게 되죠. 늦게 할수록 잎이 짧고 순자르기 작업을 일찍 하면 잎이 더 길고 가지 자체도 길게 나옵니다. 예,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